오늘은 추출 후 머신 청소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. 먼저 블라인드 바스켓에 커피 세정제를 담아 그룹 헤드에 portafilter를 체결해줍니다. 추출 버튼을 누르고 압력 게이지가 구 바를 향하면 버튼을 다시 누릅니다. 이 과정을 사에서 오 회 반복해주세요. 백플러싱된 물이 배수 트레이로 흘러나옵니다. 그 후엔 샤워 스크린 청소를 해줍니다. 제가 사용하는 도구는 그룹 헤드에 체결해서 닦을 수 있어요. 청소솔로 한 번 더 닦아주면 끝! 하루 한두 잔 추출하는 저는 주에 이, 삼 회 정도 세정제를 사용합니다. 세정제를 사용하지 않는 날에도 backflushing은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럼.